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삼삼한 수의사입니다. 여러분은 토토로를 아시나요? 토토로는 천구백팔십팔 년 일본 애니메이션 이웃집 토토로에 등장하는 캐릭터로 개봉 이래 많은 사랑을 받아 현재는 지브리 스튜디오의 가장 유명한 캐릭터로 자리 잡았는데요. 비록 인기 많은 토토로를 동물의 관점에서 분석하고 싶었으나 현실에 존재하지 않아 분석에 꽤나 애를 먹었는데요. 그래서 토토로의 외형과 가장 비슷한 동물로 선정하여 토토로를 분석하였습니다. 과연 토토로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지 수의사가 보는 동물 캐릭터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토토로는 이 미터가 넘는 크기, 긴 발톱과 회색과 흰색 털, 뾰족하고 긴 귀에 수염이 특징입니다. 발만 봐서는 곰이 연상되고 귀만 봐서는 토끼가 연상됩니다만 현실에서는 토토로와 완전히 부합하는 동물은 없습니다. 비록 토토로의 기괴한 덩치에는 한참 미치지 못하지만 긴 발가락, 긴 귀에 콧수염 모두 충족시키는 동물이 있는데요. 바로 친칠라입니다. 친칠라는 설치목에 속하는 동물로 삼십 센티미터 크기에 무게는 육백 그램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 몸 밑부분은 실버 그레이색을, 복부는 흰색이 특징이고 오 센티미터가 넘는 큰 귀를 가진 것이 특징입니다. 그 외에 발가락도 약간 긴 편에 속하는데요. 어떠신가요? 토토로와 친칠라 상당히 닮지 않았나요? 친칠라는 털이 매우 부드러운 동물입니다. 친칠라의 털 구멍 하나에 오십 개에서 칠십 개의 털이 있을 정도로 촘촘하며 이 덕분에 친칠라의 털은 매우 부드럽다고 하는데요. 또한 털이 워낙 촘촘하게 있어 물 샤워를 할 수 없어 물 대신 모래를 이용하여 샤워를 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친칠라는 물이 털에 갇혀 잘 마르지 않는다고 하네요. 따라서 토토로 역시 털이 매우 부드러울 것으로 생각되며 토토로는 부드러운 털을 구하러 온 밀렵꾼들을 조심해야겠습니다. 토토로가 애니메이션에서 우산을 들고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사실 토토로의 점프 실력도 상당할 것으로 추측합니다. 친칠라는 토끼와 캥거루처럼 뒷다리가 앞다리에 비해 길고 근육이 많아 스프링과 같은 원리로 점프를 하는데요. 이러한 특징 덕분에 친칠라는 무려 일 점 팔 미터 높이를 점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산술적으로만 따지면 백팔십 센티미터의 사람이 무려 십일 미터를 뛰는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친칠라로 생각되는 토토로 역시 엄청난 점프 실력을 가지고 있을 것이며 수미터 정도는 가뿐히 뛰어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친칠라는 칠레에서 서식하고 있으며 건조하고 척박한 고산지대에서 삽니다. 고산지대에서 적응하기 위해 다른 동물들에 비해 친칠라 헤모글로빈은 더 많은 산소를 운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추운 고산지대에 적응하기 위해 털 역시 촘촘하게 자랐다고 하죠. 친칠라는 이런 점 때문에 이십오 도의 온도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경우 수명이 줄거나 심지어 병이 날 수 있다고 합니다. 토토로 역시 촘촘한 털 때문에 여름에는 많이 더워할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토토로가 살기 적당한 곳은 아마 일본의 고산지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토토로에 대해 분석하였습니다. 첫 번째, 토토로는 친칠라일 것이고, 두 번째, 토토로는 털이 매우 부드러울 것이며, 세 번째, 토토로는 점프 실력이 매우 뛰어날 것이고, 네 번째, 토토로는 더위에 매우 약할 것이라는 게 제 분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미있는 캐릭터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